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11월 7일 목요일 밤 11시 44분 전체 공개 영상입니다. 우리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우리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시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질문이 있으신데, 이제 제가 오늘은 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요거에 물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이제 어떤 맥락으로 볼 수 있는가 이제 그거 한번 살펴보고 내일 정도에 요청하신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UX 링크는 이제 얘가 언제 상장했죠? 요때죠. 2024년 9월 3일. 예, 요때 이제 상장을 했고, 업비트에 상장한 거죠. 업비트에 이제 거래가 시작이 된 건데, 한번 쏘고, 조정 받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차트, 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카운팅을 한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1파, 2파, 여기가 3파, 그 다음에 이렇게 4파, 그 다음에 5파, 이렇게 나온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단기적으로 보면. 그렇다고 한다면 얘는 이제 지금 뭐예요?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보면 꼭지 땄어. 접근하면 안 돼, 이제. 그죠? 그래서 얘는 우선 꼭지를 땄으나 5선 위에는 있으니까 5일선 위, 우리가 한 채널의 고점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엘리엇 파동으로 보면 1파, 2파, 3파, 4파, 5파인데 이 5파 한 채널의 고점, 그죠? 최고점은 여기잖아. 그죠? 이 고점에서 어떤 모양이 나오면 안 돼. 한 채널의 고점에서 나오는 모양, 꼭지의 모양이 뭐예요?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 봉에서 이렇게 고점을 찍었어. 그리고 이렇게 body와 body가 겹치고 이런 모양이 나오면 요걸 꼭지를 땄다고 해요. 조건이 뭐예요? 이런 꼭지 따는 조건이 뭐야? 그쵸? 전일의 양봉보다, 양봉의 최고점보다 더 높은 곳에서 터치하고 최고점을 대고 이 캔들의 body가 서로 겹치는 거지. 이렇게 서로 겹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걸 꼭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꼭지를 땄다라고 하는 건 뭐야? 나와야 되는 모양이야. 그래서 이게 맥락이 같아요. 이런 질문을 하셨던데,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야, 이게 지금 고점이야 라는 시그널이 되는 걸 어떻게 찾으면 돼? 이런 거죠. 이거를 이렇게, 이게 5일선이에요. 5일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5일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렇게 종 모양으로 이렇게 꺾여지는 이런 모양은 뭐야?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일단 나와야 돼. 그죠? 요건 모양을 잘 기억하고 계세요. 그쵸? 이게 5일선이에요. 이게 5일선인데, 일봉상 5일선인데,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5일선 위에 있고, 그쵸? 5일선 위에 있고, 이런 음봉이 만들어. 지우고 다시 한번 볼까요? 요런 모양이야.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5일선으로 5일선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종처럼 이렇게 꺾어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양봉이 있죠. 양봉. 양봉이 이렇게 양봉, 뭐 양봉, 양봉 이렇게 가고 있어. 양봉 이렇게 가고 있죠. 그런데 바로 이제 요 자리에서 음봉이 나와. 여기에서 요런 식의 음봉이 나와 있어. 그리고 얘가 이제 꼭지를 따는 거야. 그죠? 얘가 이렇게 꼭지를 따면 이제 이건 꼭지 딴 모양이죠. 윗꼬리 생략하더라도 전일의 양봉보다 더 높은 자리를 터치하고 내려오는 body가 겹쳐 있는 이런 모양은 꼭지를 딴 모양인데, 이렇게 꼭지를 땄는데 5일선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 그럼 일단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얘가 이렇게 좀 이동평균선이 하방으로 이제 뚫고 내려갈 기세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이런 모양이 안 만들어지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만 돼도 이런 모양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일단 적어도 50% 이상은 이제 수익 실현을 해야 돼. 네, 그쵸? 그런데 얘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꼭지를 땄는데 음봉, 음봉 이렇게 해서 종가로 음봉 3개로 이렇게 5선을 깨고 내려오면 이때는 나와야 돼. 손절을 하더라도 일단 나와야 돼. 나중에 다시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나와야 돼요. 그쵸? 이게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나와야 되는 모양이에요. 예외적으로 요런 게 있어요. 예외가 아니라 이제 약간 3파의 고점에서 나오는, 3파의 고점에서 나오는 모양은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죠. 3파의 고점에서 이렇게, 그쵸? 막 이렇게 양봉으로 얘가 막 올라갔어. 그죠? 양봉으로 막 올라갔는데, 이제 요건 나중에 삼선 전환도랑 같이 보면 좋은데, 아무튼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얘가 꼭지를 따고, 꼭지를 따고 아니면 얘하고 얘하고 시가와 종가가 같은 거에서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내리꽂아. 근데 여기서 이제 조건은 뭐예요? 얘 음봉에 윗꼬다리가 없는 거야. 윗꼬리가 없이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 뭐야? 이게 3파의 고점의 시그널이에요. 요런 모양이 있고, 또 얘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서 내려와. 그죠? 이렇게 내려와. 그러면 요 자리도 3파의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요런 모양이죠. 그래서 요런 모양들은 잘 기억해 두시면 매매하는데 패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근데 얘는 뭐야? 이건 진짜 5파의 고점에서 나오는 3파의 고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건 5파의 고점이 더 가깝죠. 모양 자체가 그렇잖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1파, 2파, 여기 3파, 4파 길게 나오고 5파 딱 떨어지잖아. 그럼 A, B, C가 나와야 돼. 얘는 일봉상 이렇게 꼭지를 이렇게 따면 단기적으로 어찌됐건 얘가 다시 가려면, 그쵸? 다시 가려면 무조건 얘는 이렇게 ABC가 한번 나와야 갈 수 있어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아까 이제 요 얘기를 하다가 제가 좀 길게 설명을 했는데 뭐냐, 일단 얘가 꼭지를 땄음에도 불구하고 요 5선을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 일단 종가로 안 깨고 내려오면 자 버틸 수는 있어. 근데 요렇게 꼭지를 땄는데 얘가 이 5선을 깨고 내려온다거나 그 다음 봉에서 5선을 깨면 일단 ABC 조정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최대 여기까지 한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면 이제 여기 자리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그쵸? 그렇죠. 근데 얘가 만약에 이 자리를 내일 다시 막 말아 올려, 여기 종가로 뚫고 올라가. 그러면 다시 상승 여력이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UX 링크는 이런 맥락이니까 지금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은 손대면 안 돼. 그죠? 꼭지 땄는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 그렇죠. 이게 4시간 봉에서 보면 딱 이런 모양이 3파의 고점에서 나오는 모양과 유사해요. 그래서 지금 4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아, 이건 3파일 수도 있겠는데 음봉 3개 나왔으니까 이제 뭐 1시 이후로 보면 알겠죠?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3파의 고점에서 A, B, C 뭐 어떤 식으로든 조정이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러므로 지금은 UX링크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야. 그냥 기다리는 거야. 근데 물려 있는 분들은 한번 버텨볼 수는 있죠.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UX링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우리가 그 차트 매매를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엘리엇 파동 이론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그쵸? 알고 있으면 얘가 자, 요렇게 되어 있죠. 이게 다시 이제 우리 오랜만에 보면 1, 2, 3, 4, 5 늦었지만 요거만 제가 설명하고 끝낼게요. 이렇게 1, 2, 3, 4, 5 A, B, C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매수할 때 이 언덕을 넘을 때 요렇게 각각을 넘을 때 야, 매수하면 문제될 게 없잖아. 근데 야, 근데 꼭 이렇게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 돼? 꼭 이 자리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눌림목, 야, 눌림목 매매 너 못 들었어? 야, 뭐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러면서 눌림목 매매 이렇게 좀 빠질 때 이렇게 낮은 자리에서 들어가면 이만큼의 수익이 더 나잖아. 그럼 훨씬 더 좋은데 왜 굳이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너무 뭐 너 쫄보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눌림목이라고 하는 이렇게 내려올 때 다행히 얘가 올라가면 우리가 파동이 확실해. 그랬을 때는 뭐 들어가도 이제 운 좋게 들어갔는데 이제 오르면 수익이 더 나겠죠. 그러면 이제 이게 뭐야? 이게 탐욕이고 욕심이에요. 일단 요거는 이제 논외로 하고 어찌됐거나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눌릴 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지금이야 이게 1, 2, 3, 4, 5 명확하게 그려놓고 상승 파동을 그리니까 이렇게 된 거라고 가정을 할 수 있지만 실제 우리가 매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차트의 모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그리면 그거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그죠? A, B, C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야? 우리가 좋아. 다른 데서 매매하는 거는 뭐 이 자리가 됐든 이 자리가 됐든 뭐 이 자리가 됐든 매매하는 거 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지향하고 우리가 피하고 싶은 자리가 어디야? 이 자리죠, 이 자리. 그죠? 여기도 보면 이제 고점이잖아. 언덕이잖아. 그리고 요런 자리. 그죠? 요런 자리. 들어가고 싶지 않잖아. 그리고 요거를 소파동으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잖아. 1, 2, 3, 4, 5. 그럼 이제 이런 자리 들어가고 싶겠어요? 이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들어가면 다 물리는 자리잖아. 그죠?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얘가 또 문제가 뭐냐면, 야, 그러면 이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면 되겠네. 이런 자리 좋잖아. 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이것도 문제가 돼요. 우리가 요것도 애매한 거야. 그래서 떨어지는 걸 잡으면 진짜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잘 보세요. 여기가 1파, 2파, 3파. 오, 괜찮잖아. 여기 어디든 들어가면 이 5파에서만 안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여기서 이게 바꿔볼까요? 얘가 1, 2, 3, 4, 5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가 보면 여기서 이게 문제야. A, B, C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게 A, B, C죠. 그러면 뭐야? 하락 사이클에서 A, B, C와 상승 사이클의 1, 2, 3하고 똑같아, 모양이. 그죠? 요 모양과 요 모양이 똑같다고. 근데 이 모양인 줄 알고 여기서 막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 이 모양이었어. 그럼 어떡할 거야? 여기 잘못 들어가면 이제 가자 외치다가 여기서 돌파 못하고 내려가면 이걸 맞아야 돼. 그럼 이제 힘들죠. 마이너스 70% 막 지금 이런 게 다 이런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서 그런 거야. 그래서 절대로 빠질 때 들어가면 안 돼. 예? 그쵸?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얘기한 거고, 오늘은 일단은 1차 이유, 요거 떨어질 때 매수하면 안 되는 1차 이유를 여기서 설명했고, 다음에 또 제가 오늘은 시간이 좀 늦어서 한번 이어서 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거나 UX 링크를 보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꼭지를 땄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접근할 수 없다. 적어도 얘가 음봉 3개 나오고 ABC 조정은 어떻게 해서든 나오고 나서 가야 좋고, 만약에 얘가 그 ABC 조정을 안 받고 그냥 가기 위해서는 내일 무조건 말아 올려야 돼, 얘가 장대 양봉으로. 그죠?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해버리면 문제될 건 없어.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UX 링크 같은 경우는 접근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하셨던데 요거만 하나 지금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그 뭐죠? 비트코인이 지금 제가 이제 뭐 카페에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아마도 14만 불 정도 가지 않겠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근거는 뭐죠? 엘리엇파동 이론에 보면 카운팅 할 때 보면 이제 피보나치로 뭐 상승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예측하고 조정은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 이거를 봤을 때 이제 피보나치로 한번 이제 우리가 보는데, 피보나치로 볼 때 이제 여기서 보면 1파의 고점인 요 자리까지 했을 때 요거를 그대로 대입해서 지금의 상승을 이제 대입한다면 대략 여기까지잖아. 그죠? 12만 7천 불, 12만 7천 6천 불에서 7천 불 정도 돼요. 1파의 고점에서 1.618배 정도 되면, 그죠? 1파동에서 1파동에 1.618배 정도 가면 한 12만 6천 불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여기 3파의 고점, 그죠? 3파의 고점만큼 3파만큼의 3파의 길이만큼 갔을 경우 이렇게 봤을 때 한 14만 불 정도 돼요. 제가 요걸 가지고 얘기한 거거든요. 14만 4천 불 정도. 그리고 1.618배 간다라고 하면 여기, 그죠? 20만 불 정도, 그죠? 20만 불 정도 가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죠. 크게, 넓게, 그죠? 넓게 여기에서부터 여기 고점, 여기 고점까지 이렇게 놓고 보는 것도 있죠. 뭐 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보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이거 좀 뭐 그냥, 그쵸? 거의 뭐 이게 지금 33만 불 뭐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는 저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숫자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어요. 뭐 피보나치로 딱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거기까지 딱 조정하고 말아 올렸다 이런 거에 너무 하면 초보일 때는 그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좋죠. 그리고 막 잘 모르는 분들은 와, 우와, 뭐 대단하다, 막 뭐 따봉하면서 막 이렇게 막 좋아요 눌러주고 막 뭐 차트 천재 이런 소리 하지만, 아이, 그 의미 없다. 자꾸 뭐 숫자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너무 연연해 할 필요 없어요. 다만 우리가 그 숫자나 피보나치로 이렇게 보는 거는 막연하잖아. 이게 이거 또 어디까지 갈까? 이거 어디까지 조정할까? 이거를 막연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무슨 관심법으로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 대략 그래도 우리가 수치적으로 봤을 때, 과거의 패턴에 의해서 이 전문가들이 유명한 차티스트들이 얘기한 걸 보니까 뭐 이 정도 될 것 같대. 그러면 대충 그럴 수 있겠구나 라고 하면서 마음의 준비를 할 수는 있죠.
이제 그런 정도로 보는 거지, 그 수치에 연연하는 거는 차트 매매에 있어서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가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살펴봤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